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주부입니다. 이번 영상도 설 연휴에 찍었던 영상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와이프랑 소고기국을 먹으러 갔습니다. 밥 먹고 타이난 동네 구경하기로 했어요.
亿载金城。
아, 저거?
오빠, 옛날 사람도 마스크 끼네.
어, 옛날 사람들 와서 여기 예쁘다 여기도.
<laughs> 근데城墙되게 두껍다.
여기 이게 단 거지?
嗯，它就是一个打仗的地方。
어.
<laughs> 然后说上去看大炮啊。
아, 저 대포가 있구만.
嗯，
이곳은 옛날에 전쟁할 때 방어를 했던 성이라고 합니다.
아, 예쁘네 여기.
这边是海嘛，它会登陆上来。 要，哦，对对。
아, 이쪽이 바다라서 일로 상륙하면은 이쪽 방어선이구나.
싸우는 거야. 이거 나중에도 고칠 거잖아. 那个里面应该是没有修的，那个旧的。
아, 그대로
이따가 가보자.
보존하고 있었구나.
음,
옛날엔 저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고쳐서 이렇게 됐다 이런 건가.
음.
저 위에 무덤 아니니? <laughs> 사람들 올라가.
몰라.
아니,
可是不会在这里有坟墓吧？
그렇겠지?
<laughs>
그냥 이렇게 언덕이겠지? 고대인들 온다. 마스크를 다 끼웠네. 고대 사람들도 다. 어?
고대?
어.
古代。
응.
제가 만든 영상 중에서 가장 시청률이 잘 나오는 시간입니다. 잠시 감상하시죠.
설 연휴가 아직 조금 남아서 동생의 처갓집이 있는 건딩으로 갑니다. 남은 시간 동안 서핑도 할 겸 민박집에서 2박 3일 있기로 했습니다.
아저씨, 네. 파도가 있습니까? 있어요. 나이스하구만요. 아저씨, 여기 주민이세요? 네. Hi. 애드립이 마땅히 생각이 안 나시죠? 예.
저보다 며칠 더 일찍 내려와 있던 동생은 매일 서핑을 해서 거의 촌놈이 다 됐습니다. 저도 조만간 비슷해질 예정입니다. 파도도 좋고 날씨도 좋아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며칠간 서핑을 할 생각을 하니까 이 두 형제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우리가 깨끗한 거 보니까 얘가 청소를 다 했구만.
왜요?
하나 들어와. 어이구! 거의 뭐, 이렇게. 일어나. 자.
이곳에서 민박집을 운영하는 와이프의 대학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저씨,
五个拍照，
한잔 하셨어요?
这样拍照会想看，因为有一个1000块。
对啊。哎，恭喜你啦，恭喜你！哎呀，还剩几份啊？还有吗？还有两份哦，啊，都给吧，都给。
那个两份吧。Final。
Yeah，下班了，下班了。
下班了耶！
예전 영상에서 서퍼들이 해변에 정착한다고 했었는데 이 친구가 이 동네 와서 정착했습니다. 연인끼리 서핑도 하고 장사도 하고 정말 즐겁게 사는 것 같습니다.
好可爱，好可爱，
好可爱。
这个可爱呀。
와이프의 동창을 데려다 주면서 그 주변의 해변을 구경했어요. 이곳에도 가끔 서핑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파도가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아쉬웠던 건 사이즈가 조금 너무 작았습니다. 저희가 이틀 동안 묵을 숙소는 서퍼들이 많이 찾는 숙소였습니다. 사장님이 서핑 강습도 하시는 분이었어요. 분위기가 정말 자유로웠습니다.
여기 와서 한 대 맞을래? 밑에 시체 있나 봐봐. 시체 있나?
시체는 없어.
시체 없어? 내일 생길 거야.
自己的，因为我记得它很小。
哇。
어? 우리 반지 왜 다 넘어졌냐?
너가 한 거지.
고양. 응? 화났어? 화난 표정인데.
恭喜发财，恭喜发财！自摸一台，自摸一台，专家两台，专家两台。
<laughs>
谢谢，谢谢，谢谢。
啊，哥哥，弟弟， 뭐뭐, 아, 뭐뭐. 아, 나 이거 안 되지.
<laughs> 타면 안 돼.
가요.
차 조심해. 예전에 라이브에서 자주 말씀드렸던 컨딩 따제에 왔습니다. 최근에 방역이 엄격해져서 QR코드를 찍고 들어갔습니다. 여기가 컨딩 따제입니다. 사람 엄청 많네요. 이 겨울에 와서 비키니 아가씨들은 없네요. 준준 형님하고 기남 형님이 많이 아쉬워하실 것 같네요. 우유튀김?
이거 한국에 유행하잖아.
저거 튀김.
저거 우유야?
就是牛奶冻类的东西。
어.
먹어 먹어봐.
아.
不能一边走一边吃啊。
맛이 어때?
우유 맛.
물 맛? 우유 맛인데?
还想吃吗？
한국에 그거 풀빵 맛이 좀 있는데? 근데 좀 더 달고 고소하다 이거.
주사위 초곡인가 이거? 야야. 와, 사람 겁나 많네. 이게 저희가 자주 먹는 태국 새우입니다. 살아있을 땐 이렇게 생겼어요. 집게가 엄청 길죠. 안 봐도 먹고 싶잖아. 무슨 보면은 먹고 싶어. 아, 소라고 파네요. 전복하고. 문어 다리 숯불구이가 엄청 냄새가 좋아요. 이 가게는 겁나 크네.
很有那种大陆的大排档的感觉。
그러니까 한국 음식점이에요. 이 집 음식이 정말 맛있어요. 원래는 조그만한 다이에서 장사했었는데 가게로 아예 확장을 했네요.
你把쳐다봐. 얘들 봐.
这都各100就好了。
되게 맛있어 보인다.
저게 뭐지? 소라 같은 거야.
응, 소라.
닭발? 뼈 없는 닭발?
150啊。150, 180, 200원. 예?
응. 맛있겠다, 오징어.
짱.
제일 노인네 한마디.
<laughs> 2022年也要平安健康，然后看今年可不可以再赚一点钱。
赚大钱，生意兴隆。
生意兴隆，平安健康重要。新年快乐！
新年快乐。
耶！
설 연휴 막바지에 2박 3일간 정말 꿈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눈 뜨면 서핑하고 밥 먹고 저녁엔 또 술 한잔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지금으로선 그때의 영상이 위로를 해줍니다. 구독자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